PX sherry cask라는 게 적혀 있는데 버번 cask에서만 십오 년 이상 숙성한 버번 쉐리 그리고 콜헤이타 포트인데요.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증류소 부시밀의 면세 한정 제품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시밀 같은 경우는 북아일랜드에 위치한 유일한 증류소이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증류소로 천육백팔 년부터 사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 역사 깊은 증류소인데요. 특히 과거 아일랜드 정부가 몰트에 세금을 부과해서 다른 아이리시 증류소들이 옥수수나 밀 같은 대체 곡물을 사용한 blended 위스키를 생산할 때도 이 부시밀만은 몰트만 사용한 pure malt 위스키를 고수해온 그런 정통성도 갖고 있는 증류소입니다. 아마도 이런 같은 방식을 사백 년이 넘도록 고수해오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품질이 뒷받침이 된다는 걸 증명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부시밀은 저도 좋아해서 여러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었고, 특히 최근에도 이 십오 년 숙성 면세 전용 제품을 쇼츠를 통해서 추천을 드린 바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기회로 제가 아직 마셔보지 못한 십이 년과 십팔 년 숙성, 특히 이 십팔 년 숙성은 아직 정식 판매가 시작도 안 된 제품인데 이렇게 먼저 마셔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다 구독자분들의 관심 덕분인 것 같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시음에 앞서서 이 면세 전용 제품들을 조금 소개를 드리자면, 일단 일반 official 제품보다는 도수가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시밀이 사십 도 도수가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여기 보이는 이 제품들은 사십육 도로 병입이 되어서 상대적으로 높은 도수를 갖고 있고요. 나중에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지만 cask도 조금 재미있게 사용했고, 가장 중요한 가격도 아무래도 면세점 제품이다 보니까 면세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십이 년 숙성 제품부터 제품을 하나씩 오픈해서 맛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마셔볼 건 이 부시밀즈 십이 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정면에 보면 PX sherry cask라는 게 적혀 있는데, 이 cask를 사용한 걸 보니까 이 버번 cask에서 먼저 숙성을 한 다음에 PX sherry cask에서 finish를 거쳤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버번과 쉐리의 조합은 아주 교과서적인 조합이기 때문에 뭔가 좀 부드럽고 밸런스 좋은 맛을 보여줄 것 같은데 바로 오픈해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잔을 한 잔 채워줬고요. 어, 먼저 컬러는 PX 쉐리를 쓴 것 치고는 그렇게 진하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버번 cask와 PX sherry cask의 조합이기 때문에 아주 진한 갈색보다는 황금빛의 좀 부드러운 컬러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어, 일단 방금 오픈했는데도 굉장히 달콤합니다. 거의 꿀 같은 그런 달콤함이 느껴지고 이 바닐라 같은 향도 느껴지는데 전반적으로 버번 cask를 사용한 특징들, 부드럽고 달콤한 그런 느낌의 이 sherry cask의 건과일 느낌이 살짝 묻어있네요. 그리고 이 시나몬이나 감초 같은 그런 향신료 느낌도 느껴지는데 전반적인 캐릭터가 향을 맡았을 때는 굉장히 부드럽고 달콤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향에서는 버번 cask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졌다면 맛에서는 이 sherry cask의 느낌도 제법 느껴집니다. 약간 건포도나 대추 같은 그런 피엑스 쉐리의 달콤한 느낌이 느껴지고 향에서 느껴졌던 은은한 향신료의 느낌이 맛에서도 느껴지는데 이게 어느 정도 스파이스가 느껴져서 부드럽고 단조롭다는 느낌보다는 꽉 차있는 맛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의외네요. 부드러운 아이리시의 느낌보다는 어느 정도 자기 주장을 펼치는 그런 싱글 몰트의 개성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마셔볼게요. 음, 확실히 단조롭지 않고 이 달달한 바닐라, 카라멜, 그리고 약간 향신료의 느낌들의 피엑스 쉐리의 건과일 느낌들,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있으면서 피니시에서는 약간 커피나 다크 초콜릿과 유사한 그런 살짝 쌉쌀하지만 진한 느낌까지 나고 피니시도 짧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긴 하지만 그렇다고 뭔가 비어있지는 않은 정말 숙성 연수 대비 완성도가 높은 맛있는 위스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첫 번째 제품부터 괜찮아서 다음 것들이 더 기대가 되는데 이번에는 십오 년 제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오 년 숙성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사월 달에 일본에 여행을 가면서 한 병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거의 다 마셨습니다. 정말 꿀떡꿀떡 넘어가고 너무 맛있게 마셔서 제가 쇼츠로 짧게나마 과거에 추천 한번 해드렸었고, 최근에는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인 주토피아 채널에서도 이 꽐라님이 십오 년 제품을 마시고 깜짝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서. 그래서 그만큼 괜찮은 제품인데 오늘 이렇게 한 번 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버번 cask라는 그런 글자와 함께 cask가 하나만 그려져 있는데요. 말 그대로 이 제품은 버번 cask에서만 십오 년 이상 숙성한 원액을 병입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오픈해서 한 잔 따라 볼게요. 이렇게 한 잔 따라줬고요. 컬러는 버번 cask에만 숙성해서 밝은 금색입니다. 아까 십이 년 숙성도 뭔가 금색 같긴 했지만 조금 더 진한 금색이었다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밝은 느낌이네요. 그럼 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향이 좀 포근해요. 포근한 느낌이 들고 뭔가 구운 빵 같은 그런 고소한 느낌도 있고 따뜻한 카라멜 같은 느낌, 그리고 이 버번 cask의 전형적인 바닐라 향이 전반적으로 은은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어, 이 버번 cask 숙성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향만 맡아도 바로 매력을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부드럽고 상큼하네요. 이 제품은 기존에 마셨을 때도 그렇지만 진짜 부드럽게 꿀떡꿀떡 넘어가는 그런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아이리시 위스키가 전반적으로 버번 cask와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아이리시 위스키가 세 번 증류를 하기 때문에 부드러운 것도 있지만 뭔가 조금 달콤한 청사과 같은 느낌이 스피릿에서 느껴지는데, 이 버번 cask의 달콤하고 상큼한 느낌에 정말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전반적인 맛들이 뭐 꿀과 바닐라 같은 그런 십이 년에서 느껴졌던 그런 달콤한 맛이 느껴지지만 이 상큼한 느낌, 청사과 또는 서양 배 같은 그런 느낌이 더해져 있어서 조금 더 가볍고 화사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약간 그 견과류의 느낌도 있는데, 견과류가 기름기가 좀 있는 견과류, 예를 들면 마카다미아라든지 아니면 캐슈넛 같은 그런 좀 부드럽고 고소한 느낌이라고 생각이 되고, 피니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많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맘만 먹는다면 여러 명이서 모여서 완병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drinkable한 제품이고, 실제로 제가 구매했을 때도 의도치 않게 굉장히 많이 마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입맛이 당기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시 마셔봐도 괜찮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십팔 년 숙성 제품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부시밀 십팔 년 숙성 면세 한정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앞을 보면 triple cask라고 적혀 있습니다. Triple cask가 버번, 쉐리 그리고 콜헤이타 포트인데요. 이 콜헤이타 포트가 조금 낯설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포르투갈의 포트와인을 장기간 숙성한 걸 이 콜헤이타 포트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마찬가지로 마데이라도 마데이라 콜헤이타가 있긴 한데, 일반적인 포트와인보다는 조금 고급 느낌의 이 포트와인 숙성했던 cask를 사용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버번과 쉐리에서 숙성을 한 다음에 이 콜헤이타 포트에서 피니시를 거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맛이 기대가 되는데, 특히나 아직 출시되지 않은 미출시 제품이라서 마셔보는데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바로 오픈해서 맛을 볼게요. 이렇게 한 잔 따라줬고요. 먼저 컬러는 직관적으로 진한 컬러를 보여줍니다. 앞에 두 제품과는 다르게 갈색이나 또는 약간 보랏빛이 도는 그런 색이라고 보여지고, 구릿빛보다는 조금 더 진한 것 같아요. 갈색에 가까운 그런 진한 컬러를 보여주네요. 그럼 이 제품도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이 부시밀의 특징인 것 같은데 약간 꿀 같은 달콤한 느낌이 느껴집니다. 그렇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건과일 노트가 훨씬 더 강하게 다가오고 약간 오래된 가죽 같은 그런 느낌도 향에서 느껴지네요. 그리고 그런 건과일의 느낌에 약간 상큼한 과일의 느낌도 섞여 있는데 그게 한 살구 정도 되는 과일의 느낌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향에서부터 복합적인 느낌이 나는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맛있네요. 굉장히 점잖은 느낌이고 확실히 숙성 기간이 오래되었다 보니까 중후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맛은 역시 콜헤이타 포트에서 아마도 전해지는 그런 건과일의 느낌과 약간 다크 초콜릿 같은 그런 초콜릿의 뉘앙스가 먼저 느껴지고요. 그런 깊은 맛에도 불구하고 달콤한 그런 살구나 아니면 꿀과 바닐라 같은 맛도 함께 느껴집니다. 그리고 피니시가 굉장히 길게 가서 여운이 길게 느껴지는데 그 향신료들이 십이 년 숙성에서는 조금 톡톡 튀었다면 십팔 년 숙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깊고 무겁고 중후하게 이어지네요. 확실히 숙성 기간이 오래됐다고 다 맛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오래된 숙성 기간이 보여주는 그 고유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래된 가구에서 느껴질 법한 나무 느낌도 있고요. 이 견과류의 고소한 느낌도 있는데 그게 뭐 땅콩처럼 아주 직관적이진 않고 호두 정도의 약간 오일리한 그런 캐릭터가 살짝 느껴지고 이 전반적인 캐릭터가 굉장히 풍성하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제품은 아직 정식 판매가 되지 않아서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면세점에 등장을 한다면 인기가 굉장히 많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부시밀 면세점 삼 종을 마셔본 제 의견을 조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이 십이 년 숙성 같은 경우는 쉐리와 버번 cask를 모두 사용해서 역시 밸런스가 좋은데 가볍지만은 않은 어느 정도 개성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이 거슬리는 캐릭터가 없어서 편하게 데일리로 마시기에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십오 년 같은 경우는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건 기존에 제가 제 돈으로 구매해서 다 마셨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고, 특히 버번 cask 숙성 싱글 몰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은 만큼 굉장히 꿀떡꿀떡 마시기 좋은 화사한 느낌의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십팔 년 숙성 같은 경우는 평소에 접하기 힘든 콜헤이타 포트 cask에서 숙성을 했기 때문에 그런 캐릭터를 한번 느껴보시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이 복합적인 레이어 그리고 이 긴 숙성 기간에서 느껴지는 중후한 부드러운 느낌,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확실히 면세점에서 좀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요즘이 진짜 면세점에서 위스키를 구매하기 굉장히 괜찮은 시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부시밀 십오 년 숙성을 사월에 구매했을 때도 가격도 가격이지만 맛도 괜찮아서 역시 사백 년 이상 이어져 온 부시밀의 저력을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해외뿐만 아니라 제주 면세에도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구독자분들께서도 해외여행이나 아니면 제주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면세점에서 부쉬밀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오늘 이 부쉬밀 면세 전용 세 가지에 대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 영상이 평소에 이 제품들의 맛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하세요.